크림 소스.
응. 이게 화이트 와인이 들어가잖아? 엄청 맛있어. 됐다. 스푼 갖고 와.
스푼.
응. 다 됐어. 이제 이것만 하면 돼. 아, 여기 사실은 그 크리미 치즈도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뭐 그거 우리 바랄 수 없으니까 그냥 여기 시골 밖에 그래도 이거 최선을 다한 거다 이거. 와. 나니까 한 거야. 진짜 거짓말이야. 아, 너무 힘들어. 지금 3시간, 4시간 준비했지. 그러니까 4시간 걸린다니까? 이걸 준비하는 기간이 많이 걸려서 그렇지 한번 준비만 하면 팔면 돈이야. 왜? 먹어보잖아? 안 먹을 수가 없어. 지들이 입이 있는데. 많이 해.
플레이팅을 어디서 해서 먹을까요?
예쁜 대로 해야지. 그러면 이런 거 다 치우고.
이쪽에서 앉아 먹을까요?
근데 난로가 저쪽에 있어가지고요.
그럼 이쪽에서 먹을까요?
네.
자.
와.